슬레이트 칠 사람 여기 모여라.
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슬레이트 치지마.
나 이미
자, 시작하자.
뭐야, 팀장님 왜 레벨이 높아요?
나 몰라. 나
<laughs>
아, 뭐야!
그냥 캐릭터로 한 거야. 난 캐릭터 그냥 이걸로 한 거라고.
아,
<laughs>
다른 걸로 바꿔오세요, 진짜.
네.
다 똑같아.
예.
야, 나 능력 안 좋아. 내 거 능력치 봐봐. 똑같아.
조용히 하세요. 나도 바꿔서 오기 전에.
<laughs>
아, 아잉!
어. <laughs>
<laughs> 어? 어?
와우!
아, 뭐야!
뭐야, 사기친다!
<laughs>
진짜 캐릭터 바꿔오세요. 좋은 말로 할 때.
갑니다.
아, 캐릭터 똑같다니까요.
야,
아, 이거 사야지, 사야지.
아, 나도 바꿔서 와야겠다.
아니, 다음 판에 그래서 진짜 좋은 거 하나 갖고 와봐? <laughs> 갑니다.
이거 사기친다.
어?
이거 봐! 뭐 자꾸 뜨네.
어?
안 돼! 씨발, 내 돈!
감사합니다. <laughs> 어?
염병.
뭐야, 대사원한테 돈 주잖아요.
와, 돈 받았당.
아, 사기치지 마!
이?
<laughs>
염병하지 마세요.
<gasps> 저 땅을 밟아.
이 시국에 오사카? 안 돼! <laughs>
그만 좀 밟어. <laughs> 난 왜 이렇게 여행을 좋아하지? 헐.
헐.
저 대리님 뒤에서 달리기 너무 무서운데요.
아, 이거 대리님 사기치는데?
대리님 너무 사기치는데?
저 돈 없어요.
안 돼, 제발.
어? <laughs>
오, 야, 돈 나가는 거 봐.
자금 현금 부족이 저 파산 나가네요, 이러다. 응, <laughs>
오, 돈 다 나가는데, 이 사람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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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파리 한번 오시죠.
나이스!
어?
오, 뭐야.
팀장님 어디 갈 건데요?
나 올림픽 갈 거야.
이건 하이지.
<laughs>
아. <laughs>
낮게 해야 되나 봐.
오!
오, 뭐야.
우와.
야, 뉴욕에다가 박아버려, 뉴욕에다가.
Yes. 어?
아!
<laughs>
어서 오십시오.
사버려! 컬러 독점이다, 씨발, 좆됐다! 야!
좆됐다.
<laughs> 저기 봐!
야, 저거 아니야! 이걸 flex 한다고?
와!
와, 좆됐다.
이거 어떡하죠? 근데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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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수! 어, 망했다.
아니, 없는데 인수를 한다고?
30,000 원. 30,000 원?
그거 사면 손해인데.
어? 잠깐만.
밟아야지 발동되는 걸걸요?
박살내버려.
어? 파리가. <laughs>
<laughs>
한 걸음만 더 오지.
나이스! 야, 그거 인수하면 어떡해!
이겼어.
랜드마크 건설.
아!
어?
950,000 원인데 저기. 어?
수고요. <laughs>
<laughs> 자기 땅에 갔는데 랜드마크 못 지어.
20,000 원밖에 없네. <laughs>
네, 맞네.
어!
어? <laughs>
돈 들어온다.
<laughs>
씨, 인수해.
안 돼.
<laughs> 바로 인수 flex.
어. 아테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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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테네.
아니, 왜 말한 대로 다 나와?
<laughs>
Nice.
어? 어?
<laughs> 마, 대출 받아라, 개새야.
얼마 때문에
<laughs> 아, 나이스.
은행 대출합니다.
대리님한테 무슨 한이 있으신가?
오, 다행이다.
<laughs> 바가지인데요?
어, 뭐야? 포춘 쿠키는 뭐야? <laughs>
뭐야, 이거.
어?
<laughs> 자기한테 썼어.
뭐야, 이거. 어떻게 쓴 거야?
<laughs>
아, 안돼, 안돼.
어, 사버려, 사버려, 사버려!
다행이다. 이제 제 겁니다. 아시겠어요? 어? <laughs>
큰일 났다. 1만원밖에 없는데.
세금 낼 돈 없을 텐데.
<laughs> 아까 나한테 뭐라 했지?
<laughs>
10만원 대출 받는다고? 너 얼마 대출 받는지 보자 내가. <laughs> 아, 19만원 받았어 대출로. 거지새끼. <laughs> 야, 씨발!
야호!
와, 얘 다 먹는다 얘.
저기 밟을 것 같아. 와. 어?
어?
어? <laughs> 어서오세요.
<laughs>
아니
40,000 원.
와.
대출 4만 원.
나 가서? 음.
<laughs>
빠이요.
오, 쉣.
땅 매각할 것도 없네 보니까.
저 오사카 한 번만, 오사카 한 번만 오세요
우와, 멋있다.
어, 좆됐다 씨발!
제발. 어? 아까 뭐라 하셨죠 팀장님?
<laughs>
<laughs> 이제 아니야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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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집들이 너무 좋아요.
지금 대리님 돈이 너무 많으시는데.
와!
어?
나다! <laughs> 제일 비싼 곳을 남겨놨지.
<laughs>
<laughs>
저거 APC 있는 땅 다 팔아도 안 될 것 같은데.
와.
나이스.
어?
아.
씨발.
어.
<laughs> 어서 오십시오.
씨발!
<laughs>
<laughs> 아니, 올림픽 했는데 사라졌어.
<laughs>
사람 한 명이 사라졌어. <laughs>
어. 나 안 나가. <laughs> 안 나가, 안 나가. 왜 나가, 왜 나가. 안 나가. 안 나가.
<laughs>
어우, 잘 나왔네.
대리님은 이제 무인도에서 좀 쉬셔도 될 것 같아요, 제가 볼 땐.
나는 과연 안 돼!
어?
어.
오.
와!
와우.
<laughs>
4? 어우, 9가 나오네.
와!
어?
이제 무인도에서 그의 발악을 지켜보면서 <laughs>
와, 끝났다. <laughs>
끝났다 이거.
이거 그냥 파산 아닌가 이 정도면?
아.
오사카 진짜.
<laughs>
이 시국에.
끝났어. 이 시국의 오사카.
아!
<laughs>
맵 바꿔. 야, 그리고 캐릭터 씨발 바꿔.